안녕하세요. 네, 채식은 어렵지만 채소 습관의 저자 홍성란입니다. 또 만나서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제가 아주 간단하고 또 건강하게 마실 수 있는 든든한 쉐이크를 알려드릴 건데요. 쉐이크 하면은 좀 달달하고 아이스크림도 들어가고 생크림도 들어가고 이런 쉐이크를 생각하실 수 있겠지만 채소가 들어간 채소 쉐이크를 알려드리겠습니다. 두 가지 알려드릴 건데요. 하나는 우엉이 들어간 우엉 밀크쉐이크, 하나는 양상추가 들어간 양상추 요거트 쉐이크예요. 굉장히 두 개 다 생소하시잖아요. 이 채소가 어떻게 쉐이크로 변신하지? 지금부터 확인시켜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로 우엉 밀크쉐이크 알려드릴게요. 제가 요리 수업을 할 때 초보분들한테 딱 이렇게 이렇게 했더니 이거는 또 웬 나뭇가지를 들고 오셨어요? 이렇게 여쭤보시는 분이 계시는데요. 이거는 우엉입니다. 네, 어떻게 보면은 좀 옛날에 추억에 이렇게 좀 회초리처럼 이렇게 손바닥 때리고 하는 것 같이 생겼지만 실질적으로 우리가 좀 쉽게 접근한다고 하면 김밥의 우엉 아시죠? 아니면은 간장에 짭짤하게 조린 그런 조림 반찬으로만 알고 계시는데 이 우엉은 마트에서 흔하게 만날 수 있고요. 이 우엉은 천연 인슐린이라고 우리가 불리기도 해요. 왜냐면 그만큼 굉장히 이제 당뇨 예방에도 굉장히 좋고 이눌린 성분이라고 해서 이눌린 성분이 굉장히 많아서 우리 이제 소변 배출을 도와서 혈관을 또 깨끗하게 해주거든요. 당뇨가 있으신 분들이나 아니면은 좀 고혈압이신 분들 또는 술을 자주 드셔서 좀 해독이 필요하신 분들은 이렇게 제가 알려드리는 쉐이크 방법으로 마셔주시면은 굉장히 이제 우엉을 많이 드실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엉은 이제 껍질째 다 사용할 거예요, 오늘. 이 껍질도 버리지 않아요. 왜냐면 영양가가 듬뿍 들어있는데요. 이 껍질에는 또 사포닌 성분이 굉장히 많이 들어있어요. 그치만 이제 나는 좀 이게 좀 너무 그래도 껍질째 먹는 게 좀 그래 이러면 칼 뒷부분으로요. 또는 칼날도 상관없어요. 그냥 이렇게 가볍게 긁기만 하면 어때요? 보이죠? 속살이? 근데 너무 열심히 깎을 필요도 없고요. 그냥 이렇게 슬쩍만 해서 좀 거친 부분만 제거해 주시는 걸로 충분해요. 근데 이제 감자 깎기 칼, 그러니까 필러로 깎게 되면은 이 보시다시피 껍질이 굉장히 얇거든요.
이제 목욕탕에서 이제 때 먹는 거에 이런 말 해서 좀 죄송하지만 비유하는 게 그게 굉장히 와닿더라고요. 우리가 이렇게 했을 때 굉장히 얇잖아요. 근데 감자깎기 칼로 긁게 되면은 정말 많은 과육이 벗겨지기 때문에 우리가 우엉을 먹는 의미가 없어요. 그래서 최대한 버리지 않게끔 활용을 해줄 거예요. 깨끗이 씻는 것만으로도 절대적으로 괜찮습니다. 또 저는 그냥 설렁설렁만 이렇게 했어요. 이렇게 해서 우엉은 준비를 해주시고, 그러면 우엉은 그냥 블렌더에 갈 거니까 갈기만 좋게 이제 썰어줄 거예요. 모양은 상관없지만 섬유질이 굉장히 단단하기 때문에 그 섬유질을 조금 비껴서 조금 써는 느낌으로 해주시면 좋아요. 준비. 그 다음에 여기에는 이제 우유, 밀크쉐이크이기 때문에 우유랑 그 다음에 견과류를 준비를 했어요. 좀 더 고소하고 이제 비타민 E 섭취까지 할 수 있도록 준비를 했고요. 여기에 달달한 맛은 꿀을 준비했습니다. 그러면 갈기만 하면 돼요. 갈아볼게요. 또는 우유 대신에 두유도 괜찮아요. 두유도 괜찮고, 제가 지난번에 해장 주스 알려드렸잖아요. 이것도 해장으로도 굉장히 좋습니다. 갈게요. 금방 갈렸어요. 약간 맛이 상상이 안 될 수 있는데 조금 수삼 주스? 이런 느낌 생각하시면 돼요. 인삼, 수삼 이런 느낌. 우엉이 어디 갔게요? 없죠? 모르겠죠? 우엉 안 드시는 분, 막 우엉 편식하는 분 아마 이렇게 드리면 뭔지 모르고 아마 드실걸요? 근데 훨씬 더 건강하게 드실 수 있기 때문에 가열과 짠 양념이 아닌 이렇게 건강하게. 와, 향이 굉장히 좋아요. 편백나무 향 느낌이 나면서 정말 이제 그냥 이 향기만으로도 건강해지는 느낌인데, 자, 이렇게 해서 금방 끝났죠. 우엉, 꿀, 견과류, 우유 이렇게만 넣으면은 한 끼 식사 대용도 좋고 이제 좀 빈속을 달래주기에도 좋고요. 혈압이 높으신 분들, 좀 당뇨를 예방하시고 싶은 분들, 그리고 소변 배출해서 좀 혈관을 깨끗하게 그리고 노폐물 배출을 하고 싶은 분들은 꼭 이렇게 간단하게 한 잔씩 갈아서 드시기 바랍니다.
이번에는 양상추예요. 양상추는 보통 우리가 흔하게 사용하는 게 샐러드. 샐러드 채소 말고는 양상추를 아마 거의 활용하지 않으실 거예요. 아마도 나 오늘 샐러드 만들어 먹어야지, 샐러드 해야지 하면 그때 양상추를 구입하지, 그 외에는 거의 활용을 안 하고 또 마찬가지로 냉장고에 계속 계속 시들고 썩히고 썩히고 해서 겉잎 좀 벗겨서 이것도 내일 먹어야지 뒀다가 또 겉잎이 또 시드니까 또 벗겼다가 또 내일 먹어야지 하다가 결국에는 없어져가지고 섭취도 못하고 돈은 돈대로 날리고 그러는 경우 많으실 거예요. 그럴 때 오히려 이렇게 갈아서 먹는 방법인데요. 양상추는 샐러드로 흔히 먹을 만큼 그만큼 맛이 강하지 않아요. 정말 어느 재료와 갈아도 전혀 맛을 해치지 않고 우리가 먹기 부담이 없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쉐이크로 해서 또 활용하면 좋은데요. 양상추도 이렇게 뜯어서, 이 양상추는요, 양상추, 상추, 우리 상추류는 먹으면 왜 졸린다 그러죠. 먹으면 이제 좀 졸음이 오고 피곤해진다 이런 말 말씀 많이 하시는데, 락투신이란 성분이 있는데요. 이 락투신이란 성분은 진정 효과, 진통 효과, 그리고 재생 효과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좀 우리가 먹으면 좀 나른해지고 좀 편안해지면서 그래서 졸음이 온다 이제 이렇게 말을 하거든요. 그래서 양상추를 이렇게 쉐이크를 해서 먹으면 위장을 달래주고 위장 통증을 조금 줄여줄 수도 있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습관화를 해주시는 게 좋은 것 같아요. 자, 여기 블렌더에다가 그냥 바로 찢어서 넣을게요. 그리고 양상추나 이런 잎채소는요, 수용성 비타민, 수용성 미네랄이기 때문에 이제 왜 물에 씻는다고 물에 너무 오래 담궈두면 그냥 물에 다 비타민 나가 안녕 이렇게 해서 하수구로 버리는 격이 돼요. 그러니까 그냥 가볍게 헹궈서 탈탈탈 털어가지고 바로 좀 섭취해 주시는 게 최대한 영양소를 덜 파괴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양상추 넣어주고요. 자, 이번에는 배. 배는 다 아시다시피 기관지에 좋아요. 그래서 감기 예방에도 좋기 때문에 이렇게 좀 겨울철 추운 날에 이 쉐이크를 해서 드시면은 위와 장 건강에 좋죠. 그리고 감기 예방까지 도움이 되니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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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은 쉐이크라고 생각을 해요. 배도 이렇게 갈기 좋게 넣어주세요. 또는 사실 사과도 괜찮고요. 약간의 조금 수분감이 있고 좀 단맛을 보완해 줄 수 있는 과일이면 어느 거든 다 상관없어요. 여기에 플레인 요거트 내서 넣어주시고 퐁당. 이렇게만 해서 갈면 잘 안 갈리잖아요. 그래서 물이나 이제 우유를 넣어주시면 돼요. 그래서 저는 우유를 좀 넣을게요.
그다음에 갈게요. 굉장히 고소해요. 왜 이렇게 고소하지? 견과류 안 넣는데 엄청 고소하고 이제 요거트 향이 그냥 확 나면서 양상추가 살짝 스쳐가는 느낌? 양상추가 살짝 향이 있지만 전혀 이상하지가 않아요. 헉, 예쁘죠, 색깔. 에메랄드 색깔이라 그러나? 그쵸? 에메랄드 색깔, 약간 연그린 느낌의 또 예쁜 푸릇푸릇한 새싹 같은 색감의 양상추 요거트 쉐이크가 완성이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우엉으로 이렇게, 그리고 양상추로 이렇게 한번 도전해 보세요. 절대 이상하지 않으니까 저 믿고 한번 오늘 냉장고를 좀 짜투리가 남았다 하면은 당장 한번 갈아서 드셔보시기 바랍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